아, 좋겠다, 이거. 아, 미숫가루.
성호야, 그게 뭐예요? 미숫가루예요?
어, 어.
아, 또 갯바위에서 또 미숫가루를 먹게 생겼네.
그렇지. 어. 모히또야.
아, 모히또?
어, 어.
몰디브가 아니라?
아, 자, 간이 맞나 모르겠다.
네, 감사합니다.
먹어보고 싱거우면 하나 더 넣어야지.
제가 좀 싱겁게 먹, 먹거든요.
어, 많이 싱거워. 와, 내가 그럼 다섯 개나 들어갔는데, 이거.
한두 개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좋다.
아하.
아이고야, 씨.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굽는 거야, 굽는 거야.
안 그러잖아요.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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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이씨, 안 됐어, 안 됐어. 네, 없어요, 없어. 아, 주둥이 큰 고기라 생각하면 돼요. 어차피. 민어, 수조기, 뭐, 보구치, 뭐 이런 애들, 뭐 입 크니까. 와, 입질 컸는데.
장마도 전인데 날파리가 지금 갯바위에 창궐해 가지고요. 모기도 많고요. 날파리 많고요. 깔딱이 많고요. 예, 전혀 고민 없습니다. <laughs> 지금 그 어, 날물에서 두물로 바뀌고 지금 한 시간 정도가 지났습니다. 지금 초들물 상황인데 물이 너무 빨라요. 그래서 던져 놓으면 순식간에 오른쪽으로 흘러가는 물 때문에 낚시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멀리 던지면 물이 빠르고요. 가까이 던지면 미끌림이 심해요. 적당한 곳에 던져야 되는데 그 적당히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게 뭐든지 적당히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초들이 좀 초들물이 지나고 중들물 아니면 끝들물에서 초들, 초날물로 바뀌는 그 잠깐의 타이밍을 노리, 노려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것도 보시면 텐션이, 예, 많이 지금 가해지는 거 보니까 이거 부르다가 어디 미끌린 것 같습니다. 예, 상황이 참 어렵습니다. 보십시오. 날파리 입으로 막 들어옵니다. 아.
여기 끝들물이요.
여기 뭐 있는데?
오, 뭐예요?
아, 하하.
아, 역시나 장어네. 아니, 낮에보다도 어떻게 사이즈가 더 작아졌어요?
아, 그러게, 그러게.
하하.
아, 이봐. 아, 야.
확실히 밤이 되니까 이 장어의 천국인 것 같습니다.
<laughs> 밤이 되니까 사이즈가 굵어지고 하니까 사이즈가 반대로, 씨.
<laughs> 원래 사이즈가 더 커져야 되는데 밤이 되면.
아, 씨.
근데 아까도 성건 씨가 말했지만은 물이 너무 빨라서 솔직히 입질인지 아니면은 이게 조류에 의해서 싱커가 흘러가는지 좀 구분해내기가 참 애매합니다.
아, 씨. 와. 겨, 객간 거 봐, 이게. 여기 봐.
야, 이거 뭐,
이거 안 봐요.
야, 이거 무슨 좀비, 좀비도 아니고 좀비 영화네, 좀비 영화.
여기 봐. 와.
자, 저녁에 나온 붕장어입니다.
와.
빠르게 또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좀 우리가 원하는 대상으로 삼은 민어나 수조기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민어 좀 데리고 와라. 아, 모기도 엄청 많습니다. 빠세. 으.
어, 뭐가 이상하지?
히트 히트.
어?
히트 히트.
통발, 통발 죽었는데? 아, 통발 죽었다, 이거.
통발줄?
어.
아유, 없는데 통발이.
어? 이거 뭐가? 고기가 아니고 비닐봉지 같은 거 딸려온 것 같은데?
와! 천천히 끌어보세요.
봐라, 딸려오잖아.
형님, 베일 열고 저 주세요.
응?
터트릴 거면은 제가 터트릴게요.
덜까, 베일?
아니요, 알겠습니다.
뭐 이상하지? 딸려오지? 어, 어.
터졌어.
아! 고기 아닙니까?
아니, 초반에 딱 해서 묵직해서 끌려오는데 나는 고기인 줄 알았어.
절대 아니지.
그래서 뭐 낙지인가? 뭐 그런 종류?
아씨.
걸렸어?
목 들어가나 봐요.
아, 어?
빠졌다.
고기는?
아, 고기는.
어? 어? 아, 씨, 또 걸렸다. 오다. 어.
빠졌다. 아예 없어요. 올라오면서 빈, 빈 바늘이 계속 걸려버렸네.
뭐 있다, 있다, 있다!
아, 이게 입질인지.
뭐 있다, 있다! 물살인지 고기인지 모르겠어, 씨.
제발 다른 고기 나왔으면 좋겠다.
아!
들어보.
아! 아! 어디죠? 자!
수조기다, 수조기.
아!
아, 오전에 봤던 그 작은 수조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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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색깔, 금색.
아, 황금.
아. 어.
동원이 형, 가능성 보이는데요?
어? 아, 이제 이게 자동방인데 뭘 가능성이 보여, 씨.
갑자기? 아니, 자동방이라도
야! 보십시오. 아. 아, 반갑다, 진짜.
진짜 반갑다.
아. 야, 색깔이 밤에 보니까 더 이쁜 것 같아.
와, 아니 금괴 같아, 금괴.
아주 금색이야, 금색. 와.
예?
아, 요즘 시기에 뭐 이 친구가 많이 나온다 하더라고. 선상도 그렇고.
예.
근데 아, 이거 조금 틀린데 이게 사람 욕심이 참, 그지?
예.
민어였으면 얼마나 좋았겠어, 이게. 아,
그래도 저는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 예. 저기 추석이 얼마 안 남았나?
아니요, 좀 많이 남았네요.
남았나? 너 우리 집 가가지고 제사상 올라가자. 자, 두 마리째 올라온 조기입니다. 빠세.
아, 입질이 너무 약아요. 지금 이제 열두 시 좀 넘었는데, 아, 입질이 너무 얕고, 지금 뭐 고기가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도 모르게, 아, 역시. <laughs> 자, 익수가 붕장어입니다. 아, 이 붕장어가 그래도 입질을 포악하게 하는데, 아, 얘는 진짜 미끼를 톡, 톡, 톡 건들기만 하네요. 와, 모기. 자, 그래도 한수했습니다. 빠세. 와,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여지껏 오늘 붕장어랑 수조기 작은 것만 낚았었는데, 오! 야, 이거 랜딩 안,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 다 왔다. 라인. 자, 민어. 퉁치. 어, 안 돼, 안 돼. 아. 그치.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역시. 어, 조심, 뒤에 조심. 아, 아, 제발. 자, 드디어 오매불망 기다렸던 민어입니다. 예, 사이즈는 우리가 보통 흔히 말하는 퉁치라는 사이즈고요. 아, 이 녀석을 낚기 위해서 진짜 머나먼 곳으로 왔는데, 오늘 약속이 안 된 줄 알았지만은 그래도 이십사 시간 지나면서 약속이 된 것 같습니다. 자, 퉁치 사이즈, 좀 사이즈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오늘도 난 술을 마셔.
만세!
비가 오니까 네가 또 생각나니까.